보다 우리 어릴 때 이거 많이 했는데 요새는 이게 안 보여.
어.
잘.
안 보여,
어.
맞아요.
없다.
잘 없는데.
우리 어릴 때 곤충 채집할 때도 이거 많이 있었다.
그지, 그지.
예.
니 손 뜨거게 발로 이러고, 그, 그,
뭐 시시간데
이제 산에 저거 가볼까?
어.
저
이거 물리라, 반대라.
자연은 자연 거는 자연은 돌려보는 게 맞다.
맞아요.
맞다.
자, 이제 방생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방생. 고향으로 가보자. 꿀밭 나무 있는데요. 어, 한참 벌초하고 있는데 여기가 좀 무덤이거든요. 이 무덤에 풀어놔면 이게 애초기에 갈릴까봐 이게 좀 먹이, 요 먹이가 있고 최적의 장소, 원래 있던 장소 중에서도 최적의 장소에 보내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무덤은 이제 저 벌초하는 이 나, 나의 배어가지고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네, 일단은 이제 무덤가는 일단 피싱, 피하도록 하고, 그리고 보시면 여기 물이 흐르거든요. 계, 계곡이에요, 계곡. 요 계곡에 물이 또 적당히 있고, 여기 위에는 꿀밭나무, 아, 위에는 사슴벌레가 좋아하는 이 꿀밭나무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이 아까 말했던 무덤가이기 때문에 무덤가는 이제 피하고, 또 꿀밭나무 있는 데서 여기 적당히 여기, 여기도 있거든요. 밑에 먹이도 있고, 이제 물도 있고, 이렇게 먹이도 있고 물도 있고 그늘도 있는, 충분히 있는 이곳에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슴벌레요. 이 고향이요. 자, 자, 여기 이제 사슴, 사슴벌레요. 방생하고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오, 움직인다. 오, 움직입니다. 이제 점점 적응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슴벌레가, 오, 이제 먹이를 찾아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오, 적응했습니다. 이렇게 사슴벌레가 적응한 것도 확인했으니 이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